애들 놀기 진짜 너무 좋다.
근데 말을 거는 거예요.
어, 어.
몇 살이에요? 이렇게 말 걸으라고 하니까.
어. 우와, 수영 잘한다. 어. 수영 잘한다.
입맛이 많이 사라졌어.
그거 먹으면 진짜 잘 먹잖아.
식욕이.
좋아해?
어.
진짜 언니네 언니?
저도.
근데 여기서 그때 진짜 맛있는 거 있었어.
알아서 줄게.
돌돔. 원래 이거 진짜 텐텐하면 최초잖아.
여기 중에서 그때 진짜 맛.
최초였잖아.
새 시즌 최초.
어, 그냥 최초 아예 그냥 대박이었지.
뭐야?
그거 왜 봐야 돼?
우와. 불도 들어와.
엄마 흔들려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무서워?
엄마.
움직이는 것 같지도 않아. 그치?
지금 기울어져 있어 일로. 알지?
하지 마요. 오빠 흔들지 말라고 주의사항에 써있어요.
다 써있어? 그냥 낮에 봐야겠다 바다는.
가고 싶어? 안 돼. 저기 기울어. 저기 있어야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흔들이 덥네.
엄마 같이 내려갔네.
엄마, 언니랑 용호랑 소희도 찍으자.
어?
엄마도 저기 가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하나 안 무서운데?
안 떨어져.
지금 흔들리는데? 소희 하나도 안 무서웠어?
안 무서워져.
백도, 사포, 그 다음에 오리 가기.
꼬랑지도 있어? 어, 심하리야, 빨리 가자. 앞으로 걸어가자. 너무 예쁘다.
소의 딸기. 왜? 아빠 손가락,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아우 지독해, 아우 지독해, 입냄새. 네, 찍었어요. 가세요. 삼촌 봐, 어떡해. 삼촌 못 와.
자선 바자회에 내놓을 물건을 거들어 왔는데.